네, 안녕하세요. 영광군민여러분, 아, 배우 최귀화입니다. 아, 올해도 벌써 아, 추석이 다가왔습니다. 아, 그래도 올해는 작년에 그 코로나 여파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우울했었는데요. 올해는 그나마 좀 마음을 어, 좀 편안하게 어, 추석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올해도 어김없이 가족 여러분들과 어, 평화롭고 한가롭고 풍성하고 행복한 추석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영광군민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트롯 엄친아 가수 재하입니다. 벌써 이천이십이 년 추석 명절이 다가왔습니다. 우리 영광 군민여러분들 추석 명절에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일상에서 찌든 때들을 싸그리 벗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가수 재하였고요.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